세상에 과연 완벽함이라는 게 존재할까요? 오늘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헐리우드의 전설적인 배우 데미 무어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삼 년 전에 오십팔 세의 데미 무어는 란제리 패션쇼 무대에 서면서 제 채널에 이 화제의 인물로 소개가 됐었죠. 당시 삼십오만 명 이상의 분들이 제 방송을 시청하셨고요. 데미 무어의 그 엄청난 자기관리에 감동을 받으신 분들도 계셨고요. 비난을 쏟아낸 분들도 계셨습니다. 여러분들 삼 년이 지났는데요. 데미 무어는요, 예순한 살의 나이에 새로운 도전으로 또 한 번 우리를 지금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The Substance라는 영화가 나왔는데요. 이 영화에서 그녀는 전혀 다른 장르의 그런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 영화는 칸 영화제에서 십삼 분간의 기립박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영화에서 여-, 데미 무어는 자신보다 젊은 클론과 대면하면서 완전하게 탈의를 하고요, 등장을 하죠. 이런 도전은 아무리 과감한 그녀한테도 정말 큰 용기를 필요로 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그녀의 인터뷰 한번 들어보실까요?
All of it at different times had moments that were challenging. If I really step back from it, I think that the level of vulnerability that this role called for on all the different levels, emotionally, physically, um, were, were as demanding as it was exciting, because it was really pushing me to step out of my comfort zone in a way, and really, because it, this role really asked of me to be very raw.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데미 무어는 영화에서든 이 사생활에서든 언제나 이 경계를 넘었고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왔었죠. 천구백구십일 년 임신 칠 개월 만 이 만삭의 몸으로 베니티 페어라는 잡지의 표지를 장식을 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영화 스트립티즈에서는 어떤 여배우도 감히 소화하지 못할 과감한 연기에 도전을 했었고요. 그리고 지아이 제인 등에서도 그녀는 자신의 한계를 넘는 그런 연기를 선보였죠. 특히 이 영화 지아이 제인에서는 삭발까지 감행하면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자, 이렇게 데미 무어가 항상 자신의 컴포트 존이라고 하죠. 이렇게 안전한 영역을 벗어나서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연기뿐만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이 내면의 깊이를 더해갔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데미 무어는 이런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서 자신의 연기력과 인생의 깊이를 함께 성장시켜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데미 무어의 삶을 살펴보면요, 절대 순탄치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약물 중독 부모 아래서 자랐고요. 특히 어머니는 이 약물 중독과 학대가 정말 엽기에 가까웠다고 알려졌죠. 그것 때문에 데미 무어 자신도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약물 중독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죠. 이후에 브루스 윌리스와의 결혼과 이혼, 그리고 열여섯 살 연하의 애슈튼 커처와의 그 결혼과 그로 인한 유산, 그리고 이혼, 정말 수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픔과 시련 속에서도 꿋꿋이 그녀는 나아갔습니다.
데미 무어의 그 자서전 인사이드 아웃에서 밝히길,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이동하고 변하는 그게 무엇이든 간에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지금 현재 존재하는 곳으로 이끈다고 봅니다. 결국 데미 무어는 자신의 이 세 딸들 덕분에 약물 중독에서 벗어나서 건강을 되찾게 됐죠. 그녀는 이 딸들이 자신한테 세대적인 패턴을 바꿀 기회를 주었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녀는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인생을 재정비하게 됐습니다. 데미무어, 그녀는 자신의 롤러코스터 같은 이런 삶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고 보여지는데요. 그것이 바로 제가 개인적으로 이 데미 무어는 진정으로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그녀의 완벽함은 외모에 있지 않습니다. 물론 이 데미 무어는 어느 예순한 살보다 아름답고 섹시하고 정말 완벽에 가까운 미소와 몸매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그녀의 진정한 완벽함은 이 자신을 끊임없이 도전하고 이 성장시키는 그 자세에 있지 않을까요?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도 그랬겠지만 데미 무어는 정말 많은 비난과 소문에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삼 년 전에 제 채널에서 그녀의 그 란제리 패션쇼에 대한 방송이 나왔을 때도 많은 분들이 그녀의 그 전신 성형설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할 뿐 그녀가 했던 업적에 대해서는 궁금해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이동하고 변하는 그게 무엇이든 간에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지금 현재 존재하는 곳으로 이끈다 봅니다. 이런 자세로 데미 무어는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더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녀의 유명세와 당당함이 만들어낸 것 중에 헐리우드에 기록을 남긴 것이 있는데요. 이 남자 배우 우선주의 헐리우드에서 여성의 이 동일 임금제를 만들어낸 최초 선구자가 바로 데미 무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전 세계 수많은 자선단체를 지원하고요. 상업적인 성착취와 인신매매의 이 희생자들을 구하고 있고요. 특히 아동 희생자들을 구하는데 앞장서고 있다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바로 그 자신이 어린 시절에 당했던 일이 누구한테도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거죠. 저는 그 데미 무어의 자서전 인사이드 아웃이 발간이 되고요. 그녀가 더욱 빛나기 시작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데미 무어는 언젠가부터 이 자기의 아픔을 세상에 밝히고 숨기지 않았고요. 오히려 밝힘으로써 그것을 통해서 더 강해졌다고 보는데요. 그녀의 완벽함은 바로 이 진솔함과 이 진정한 용기에서 비롯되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메릴 스트립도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나를 두렵게 하는 것에 도전하는 것이 내가 성장하는 방법입니다. 데미 무어 또한 바로 이러한 정신으로 이 도전을 통해서 성장하고 그 과정을 통해 진정한 완벽함에 다가가고 있지 않나, 그리고 그렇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어떠셨나요?
데미 무어의 이 완벽함, 나를 두렵게 하는 것에 도전하는 것, 이게 바로 그녀를 완벽하게 보이게 하는 게 아니었나 하는 게 오늘 방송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셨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 보시고 여러분들의 도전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